반갑습니다. 초롱부동산티비 소장 방희선입니다. 어, 우리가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중에는요, 분양권도 있고 입주권도 있습니다. 어, 들어 이제 상담하러 오신 분들이 소장님, 분양권하고 입주권이 뭘 어떻게 다릅니까? 하고 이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자금 준비부터도 많이 다르고 뭐 세율도 서로 다르고 이렇기 때문에 가장 큰 좀 차이 중에 하나가, 분양권은 사시고 나서 만 일 년이 지난 시점부터는 세율이 계속 육십육 퍼센트예요. 만 이 년이 지나든 삼 년이 지나든 삼 년 반이든 일 년 차에는 칠십칠 퍼센트의 양도세율이 되고요. 근데 입주권은 일 년 차, 이 년 차까지는 분양권과 양도세율이 똑같습니다. 그러다가 만 이 년이 지나면 이제 그 입주권을 매수했던 시점이 관리처분 인가일을 기준으로 주택 상태로 이 년 이상 보유를 하셨던 분들이 입주권 신분일 때 이제 양도를 하게 되면 다른 집이 없다 그러면 비과세가 되기도 하고요. 어, 그리고 아니면 일반 세율이 되죠. 육 퍼센트부터 어, 최고 십 퍼센트 이상 양도 차익이 났을 때 사십오 퍼센트까지 적용이 되는 이제 누진세율, 누진 양도세율이 그렇게 적용이 되는데요. 세율이 차이가 많습니다. 그렇게 서로 적용을 하면 그게 좀 가장 큰 차이인데요. 어, 입주권 같은 경우에는 어, 원래 안에 오랫동안 들고 계셨던 원주민들이 관리처분 인가 후에 이제 입주권으로 바뀌고 난 후에 양도를 할 경우에는 비과세가 되는지 아니면 일반 세율로 과세로 양도를 하는지는 조금 따져보셔야 될 경우들이 꽤 많이 있으십니다. 그러니까 예사로 뭐 오랫동안 어, 살았던 집이고 한데 내가 다른 거 하나를 더 사뒀다, 만약에 그 입주권 외에 다른 집을 하나를 더 샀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 집을 산 지 삼 년 이내여야 하고 두 개 이렇게 매수했던 시점이 서로 일 년 차이 나게 어, 매수를 해야지만이 어, 비과세가 되거든요. 아니면 그 입주권 아까 하나만 들고 계시든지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물론 이 년 이상 그 주택으로 보유한 기간이 있어야 되고요. 어, 그렇게 이제 딱 그 두 가지 외에는 입주권 자체를 양도할 때 비과세 되는 경우는 없습니다. 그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. 어, 그런데 이제 중간에 우리가 이 부동산은 살아있는 생물이고, 어, 더구나 입주권이나 뭐 또 이런 그거는 권리는 완공되는 그 집을 향해서 진도가 계속 변하는 그 과정 중에 있지 않습니까? 오래 들고 계시다 보면 관리처분 전에도 가져 있다가 관리처분 후에도 가져 있다가 그리고 완공된 신축 아파트로 입주해서 그 아파트를 들고 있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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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용되는 세금이 다 다른데요. 오늘은 여기 질문 주신, 오랜만에 제가 지금 세금 영상을 하나 찍어 올리네요.
자, 여기 잠깐 보시면요. 짚어드릴 요 세금 중에 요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인가 하면요. 원래 집을 샀습니다. 주택을 샀어요. A 주택을 샀다가 어, 얘가 A 다시 입주권이 됐어요. 입주권이 이미 됐고요. 그러니까 A 입주권 보유 상태에서 다시 또 B 주택을 매수를 했습니다. 일 입주권 일 주택인 거죠. 그 일 입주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 요 주택으로 이미 이 년 이상 보유를 했습니다. 요 상태는요. 이 년 이상 주택으로 보유했다가 입주권으로 바뀐 요 A 다시 입주권 어, 보유 상태에서 그 다음에 B주택을 샀는데 요 B주택도 B주택 때 계약을 했어요. 매도 계약을 이제 A 요 입주권 매도 계약을 했습니다. B가 주택인 상태에서 A 입주권 양도 계약, 양도 계약을 했는데요. 양도 계약에 A 입주권에 잔금을 치는 날에 B주택이 관리처분 인가가 나버린 거예요. 관리처분 인가가 났다 해서 갑자기 이 집이 뭐 집에서 권리로 바뀐다 해서 집 모양이 달라지거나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관리처분하고도 막 이주하고 철거하고 하려고 하면 철거 완료 전까지는 똑같이 그냥 집 모양으로 그대로 있습니다. 다만 법적으로 관리처분 인가 전, 후 이렇게 해서 이제 신분이 나누어질 그럴 뿐이지. 그래서 이, 이 글자를 보면 더 어려워요. 글로 그 말씀으로 딱 정리를 해드리면 A 집 상태에서 이제 이 년 이상을 보유를 했고 얘가 입주권이 바뀌어 있는 상태에서 A 입주권 보유입니다. 그 상태에서 어 이제 B 주택을 하나를 샀죠. 근데 그게 집이 아직 계속 B 주택인 상태에서 삼 년이 지나지 않은 그 시점에 이제 요 A 다시 입주권으로 바뀐 걸 양도를 하려고 매매 계약을 썼어요. 썼는데 잔금일을 이제 기다리고 있는 중에 두 번째 샀던 그 B주택이 관리처분인가가 나서 입주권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. 계약은 집일 때 했는데 잔금날 봤더니 이제 입주권이 된 거예요. 그럼 최종적으로 이분은 정리를 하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? 잔금일 날 기준으로 어, A 입주권 요를 양도할 건 거잖아요. 요거 플러스 B도 이제 입주권으로 바뀐 거죠. 둘 다 집일 때 샀다가 입주권, 요거도 집일 때 샀다가 입주권 이래 된 겁니다. 이럴 때 요 A 입주권이 B 주택 때 계약서를 썼지만 잔금 때 B가 입주권으로 바뀌었다 하면 과연 비과세가 되느냐 안 되느냐, 이 질문이에요. 이게 글로 이렇게 질문을 이제 어, A 입주권, B 입주권 이래 적어 놓으니까 우리가 초롱부동산을 오랫동안 구독하신 분들은 제가 앞에도 여러 번 강조를 해서 올려드렸던 멘트가 있습니다. 입과 입이 만나면 사고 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
어, 요즘 드라마에 뭐 키스는 괜히 했어 하는 드라마가 있더라고요. 꽤 나름 재밌게 봤는데요. 똑같습니다. 두 개 만나면 사고가 납니다. 근데 헷갈리는 거죠. 내가 살 당시에는 집이었고 B 입주권을 산 게 아니고, 더구나 어, A 입주권을 매매 계약서를 쓸 때는 B가 집인 상태 때 계약서를 썼고, 그리고 관리처분인가가 났지만 아직 멀쩡하게 집 상태로 있고, 어, 이러다 보니 세무 전문가들이 아닌 우리의 보통의 우리 투자자들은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. 그걸 헷갈리니까 이게 또 질문을 올려놨겠죠. 그랬더니 아주 친절하게 국세청에서 요 답변을 달아놨습니다. 뭐라고 해놨냐면요. 볼까요? 두, 이제 현재 상황이 두 개의 조합원 입주권 보유 중이잖아요. 그런 상태에서 한 개 파는 경우에는 비과세가 적용이 그냥 안 된다라고 딱 못을 박아놨습니다. 이게 비과세 적용 안 됨. 입주권 두 개를 보유 중 한 개를 양도하는 경우 우리가 그 일 가구 일 주택 그 적용하는 그 양도소득세 비과세 적용이 안 되는 것입니다. 라고 아주 친절하게 답변까지 적어놨습니다. 질문하려면 귀찮으니까 이렇게 올라와 있는 답변을 이렇게 또 유튜브에서 한번 짚어서 풀어서 우리가 알고 계시다라고 하면 뭐 헷갈릴 거 없죠. 얼른 그러면 잔금일을 땡겨서 관리처분인가 고시가 나기 전에 A 아까 입주권 매도했던 그거에 잔금일을 당겼으면 비과세로 팔았겠죠. 이분은 보니까 집도 뭐 서울 서초구에 있고 이런 집이에요. 뭐 세금 어마어마했겠습니다. 그죠? B가 뭐 입주권으로 관리처분 인가가 나버리는 바람에 어, 또 알아두면 서로 좀 서로 도움이 안 되겠습니까? 어, 마찬가지로 어, 입주권도 사면 아까 서론에 짚어드렸지만 어, 이 년 들고 있어도 얘도 분양권처럼 육십육 퍼센트인가요? 그거 아니고 아까 비과세가 될 수도 있고 과세라 하면 일반 세율이 적용된다. 하나 정리했고요. 똑같이 부동산 사는 권리지만 분양권은 이 년이든 만 이 년 지나면 이 년, 이 년 일 일이든 뭐 삼 년 일 일이든 어, 계속 입주 때까지는 육십육 퍼센트의 세율입니다. 그리고 요 입주권을 또 양도할 때 또 하나의 장점은 투기과열지구만 아니라고 하면 조정 대상 지역으로만 묶인 곳은 어, 그런 곳은 그 관리처분 인가가 나도 거래는 자유롭거든요. 그럴 때 만약에 사는 집 하나가 있는데 입주권을 양도할 경우에는 조정 대상 지역에만 묶여 있는 곳은 중, 원래 기존 아파트를 팔았다 이러면 세율이 중과 적용이 되거든요. 이 주택부터. 그렇지만 입주권은 중과 자체가 적용이 안 됩니다. 그 입주권 자체를 양도를 할 때는.
다만 투기과열지구도 이제 위쪽 지방은 같이 묶였죠. 그럴 때는 거래 자체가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금지가 되겠죠. 일정 요건을 갖추지 않은 이상은. 어, 그래서 입주권의 어떤 그 투자 장점은 어, 굉장히 조금 어, 절세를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이거 자체를 팔 때는 중과 제외다. 대신 입주권 하나 가져 있고 아파트를 두 개 가져 있는데 조정 대상 지역인데 그 입주권 말고 아파트를 판다 이러면 입주권도 주택수는 카운트가 됩니다. 그러면 아파트 두 개 입주권 하나를 하면 아파트를 팔 때는 삼 주택 중과세율이 붙겠죠. 그 말인즉슨 나라가 투자자입니다. <laughs> 아, 그러니 우리가 이 입주권이 은근 세금이 아까처럼 여러 가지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아, 비과세인가 이랬는데 비과세 아닌 것들이 있고, 어, 그리고 어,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입주권을 샀다가 어, 신축이 돼서 완공이 됐다. 그 이후에 또 매도할 때도 또 뭐 보유 기간이라든지 뭐 장특공 적용 기간이라든지 이런 게 또 차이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입주권이었던 거를 매도를 한다. 그러면 사건 종결되기 전에 정말 반드시 전문 세무사님과 상담을 한번 하시고 매매계약서를 쓰시든지 하셔야 나라에 애국하는 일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오늘 또 어느새 또 밤이 됐네요. 어, 항상 부동산은 늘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부동산 또 이기도 하죠. 어, 십이월 달이 어느새 다 저물었습니다. 어, 내년에 어, 부산의 부동산 시황도 사실은 꽤나 궁금합니다. 어, 내년도 부산의 부동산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요? 부산의 여러 이제 그 괜찮은 아파트들은 가격을 많이 현재 올라간 상태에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좋은 투자처를 찾고 계신 분들은 언제든지 초롱부동산 상담 문 열려 있습니다. 전화 상담도 가능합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초롱부동산 티비 소장 방희선이었습니다.